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고 각자 가지고 있는 경험이 다 다릅니다. 또 어떤 상황에서 이 각자가 처해져 있는 위치가 다 다릅니다. 보는 관점이 다르고 위치가 다 다릅니다. 이렇게 처한 위치와 관점이 다 다르다 보니까 이 볼 수 있는 범위가 다 다른 겁니다. 판단의 범위가 다르고 서로 입장이 다 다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떠한 하나의 상황은 여러 가지 요소가 작용하여서 그 일을 보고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는 이 서로 간에 오해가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이 오해로 인해서 우리는 분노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억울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러할 때마다 빨리 그 상황에서 빠져나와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내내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 생각과 내가 계속 전쟁을 하는 겁니다. 이 똑같은 관원장이 계속 생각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그 생각에 계속 사로잡혀서 그 생각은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연결되어집니다. 끝이 없습니다. 새들이 와서 먹으면 또 만들고 먹으면 또 만들고 우리 머리에 가득 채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지옥을 살게 됩니다. 그 생각에 계속 사로잡혀 있으면 전쟁을 계속하다 보면 우리의 삶이 지옥인 겁니다. 몸은 편한데 그 생각 때문에 지옥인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지옥인 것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대부분의 지옥을 사는 것은 바로 이렇게 우리의 생각 때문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사단은 우리의 생각에서 우리를 조종하며 우리를 종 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단의 종이 되는 이유는 그 생각에 사로잡히기 때문입니다. 그 생각에 사로잡혀 지옥을 살기 때문에 우리가 사단의 종 노릇을 하면서 이 땅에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단이 나에게 넣어주는 생각, 사단이 우리에게 넣어주는 생각은 절대로 우리에게, 나 자신에게 그 생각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생각 때문에 노심초사하고 그 일이 일어날까봐, 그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봐, 그 일이 잘못될까봐 노심초사하면서 그 생각에 사로잡히는데 그 생각은, 사단이 넣어주는 그 생각은 절대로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건 단지 사단이 우리를 그 생각의 세계에 빠져서 그 생각 속에서 그 세계 안에서 살도록 잠시 만들어 놓은 세계이기 때문에 금방 사라져 버립니다. 그것은 생각의 세계, 사단이 만들어 놓은 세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는 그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그 생각의 세계는, 사단이 만들어 놓은 그 생각의 세계는 곧 무너질 겁니다. 그러나 그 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면 사로잡혀 있는 내내 우리는 지옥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 생각이 또 다른 생각을 불러오고 그 생각이 또 다른 생각을 불러오고 그래서 지옥이 되는 겁니다. 그 생각의 세계를 우리는 무너뜨려야만 합니다. 생각이 점점 넓은 세계를 만들어가기 전에 점점 더 큰 세상을, 자기 세상을 사단이 우리의 마음에 만들기 전에 우리는 그 세상을 빨리 무너뜨려야만 합니다. 그 생각의 세계에서 빨리 빠져나와야만 합니다. 우리는 그 생각의 세계에서 나와서 말씀의 세계로, 빛의 세계로 빨리 들어가야만 합니다. 그러한 생각이 올 때마다, 그런 생각이 내 마음 안에서 만들어질 때마다 우리는 그 생각을 무시해버려야만 합니다. 그 생각을 아예 무시하면 됩니다. 그 생각에서 나오는 방법은 내가 부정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부정하면 부정할수록 그 생각은 자꾸 나를 그 생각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아예 그 생각을 무시해버려야만 합니다. 아예 무시하고 말씀 기도를 그냥 드리면 됩니다. 주기도를 그냥 드리면 됩니다. 생명노래를 그냥 부르면 됩니다. 그냥 무시하고 말씀의 세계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물론 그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훈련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려면 훈련을 해야만 합니다. 그냥 살아간다고 해서 주님의 좋은 군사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훈련을 해야만 합니다. 훈련을 해야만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님이 사용하시는 좋은 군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5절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때가 이르면, 때가 되면 비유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일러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그때가 오기를 원합니다. 그때가 되어서 아버지의 마음을 밝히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아버지에 대해서 밝히 알고 그 아버지의 사랑을 살고 그 아버지의 사랑 안에서 기뻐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16장 29절 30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때가 이르면 비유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아버지에 대해서 밝히 말씀해 주신다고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하는 말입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주님께서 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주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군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때가 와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데 제자들은 이미 이제 내가 때가 왔다, 우리가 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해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은 니네가 때가 되어야 한다. 그러면 밝게 알게 될 것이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말씀을 듣고 주님, 벌써 우리는 때가 왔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오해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믿음이 좋다고 합니다. 우리도 말씀을 듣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말씀은 나에게 이미 이루어졌어. 나는 이 말씀을 다 알고 있어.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은혜만 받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는 말씀을 듣고 자기 만족만 느낍니다. 지식적으로 만족을 느끼고 감정적으로 자기 만족만 느낍니다. 그 자기 만족을 우리는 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을 이해하고 말씀을 지식적으로 채워졌고 감정적으로 내가 기쁘고 그러면 자기 만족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은혜를 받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지금 말씀을 은혜 받기 위해서 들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성전이십니까? 우리는 내가 하나님의 성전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면, 이 성전이 아니면 교회를 다니면서 은혜만 받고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에서 즐겁게 살면서 주님께서 복을 주신다 하여 그 복으로 그냥 은혜롭게 살아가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문제가 달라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데 지금 우리가 주님께서 거하실 만한 성전이 못 된다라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불이 하나도 없어서 우리는 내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모릅니다. 우리가 성전인데, 내가 성전인데 불이 없습니다. 불이 하나도 없습니다. 빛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뭐가 있는 것, 뭐가 들어있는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냥 은혜 받고 기쁘게 그 은혜 안에서, 세상의 관점에서의 그 은혜 안에서, 그 복 안에서 그냥 살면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깜깜한 어둠이라서 우리 마음 안에는 먼지가 가득 쌓여 있는데 그 가득 쌓여 있는 그 먼지를 모릅니다. 바퀴벌레가 여기저기 기어다니고 쥐들이 사방팔방 뛰어다니고 각종 짐승들이 우글우글 숨어 살고 있는 내 마음인데 우리는 그것을 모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외국에서는 이 사람들이 집에만 있으니까 바깥에 안 나오니까 야생동물들이 도심 곳곳에 나타난다고 합니다. 사람이 없으면 짐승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성전에, 우리의 마음이 성전인데 우리의 마음인 이 성전에 주님께서 거니시면 짐승들이 없을 텐데 우리의 마음이 어둠으로 가득 차서 문이 굳게 닫혀 있으니까 주님은 문을 계속 두드리시는데 내가 문을 열어주지 않고 불을 다 꺼놓고 주님이 내 마음 안에 들어오시지 못하니까 각종 벌레들과 짐승들만 내 마음 안에 가득한 겁니다. 그런 우리의 마음에 말씀의 빛이 들어옵니다. 말씀의 빛을 비춰주십니다. 빛이 들어오는 것, 그것이 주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말씀의 빛이 들어오는 것, 그것이 크신 은혜입니다. 빛이 하나 들어오면 자기 세상이라고 날뛰던 짐승과 벌레들이 깜짝 놀라서 숨어버립니다. 빛이 들어온 만큼 비춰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보여집니다. 내 마음의 성전에 무엇이 있는지 보여지는 겁니다. 내가 그전까지는 보여지지 않았는데 보이기 시작합니다. 내가 누구인지가 보입니다. 나라는 존재가 누구인지가 보입니다. 빛이 들어온 만큼 내 존재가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빛이 들어오고 또 들어오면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빛이 비춰지면 내 마음에 가득 쌓인 먼지가 보입니다. 내 마음 안에 세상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보입니다. 빛이 비춰지면 미처 도망가지 못한 짐승과 벌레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말씀의 빛을 받으면 진정한 회개를 하게 됩니다. 이전에는 내 생각으로 사람의 기준으로 볼 때 죄라고 생각하는 것을 입술로 고백하는 참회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내 존재가 보여지지 않으니까, 내가 원래 누구인지가 보여지지 않으니까, 그냥 내 생각으로 기준 삼아서 사람이 세워놓은 기준으로 삼아서 그 기준에 따라서 죄라고 내가 생각되어지는 것을 입술로 고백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내가 회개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빛이 비춰지고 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알게 되면 내 안에 있는 진짜 죄들을 보고 마음을 아파하기 시작합니다. 내 마음이 너무나 아픕니다. 주님께서 아파하는 그 마음이 내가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이 너무나 아픈 겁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 갈 수 없는 내가 너무나 마음이 아픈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 고백하고 죄와 싸우며 회개를 하게 됩니다. 이제 두리뭉실하게 내 생각 안에서 그냥 죄라고 생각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고 진짜 내 존재를 보고 내 존재를 느끼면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그것을 보고 주님 앞에 고백을 하면서 싸우며 고백을 하고 회개를 진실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더러움으로 가득 찬 나의 모습을 조금 보면, 조금이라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너무나 괴롭습니다. 그 죄들과 그래서 싸우게 되는 겁니다. 그 죄들과 싸우는 것은 실제 삶에서 나타납니다. 그냥 싸우는 게 아닙니다. 그냥 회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 삶에서 그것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생각지도 않았던 병이 몸에 생기기도 합니다. 몸이 이유 없이 막 아파옵니다. 또 예전에 병이 들었다가 나았던 병인데 다시 재발하기도 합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이 성전을 헐어버려라. 사람인 성전, 사람이 세운 성전, 네가 세운 성전, 육신이 세운 성전, 그것을 헐어버려라. 그러면 내가 3일 만에 세워주리라. 사람으로 서 있는 어둠의 성전은 허물어져야만 합니다. 그 성전이 허물어져야 하니까 몸이 아픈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 성전이 무너지면서 내 몸은 아픈 것이 당연합니다. 성전이 청소되느라고 몸이 아프시다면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요즘 그 성전을 주님께서 청소를 깨끗하게 해주시느라고 돌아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아프신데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청소해 주시고 더 깨끗하게 해주시니 너무나 감사한 겁니다. 몸은 아프지만 내 영이 깨끗해지니 감사한 것입니다. 주님의 청소가 끝나면 몸은 더 가벼워집니다. 내 영은 더욱 가벼워집니다. 내 마음은 더욱 기뻐집니다. 빨리 청소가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사야서 4장 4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아멘. 이사야서는 부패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온전하게 세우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더러워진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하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인 우리에게, 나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더러워진 이스라엘인 나, 우리 자신, 나를 깨끗하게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입니다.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나의 더러움을 씻기시고 청결하게 하시겠다라는 사랑의 말씀입니다. 성전을 청소하실 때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심판되어지고 소멸되어지니 마음이 힘이 드는 것입니다. 몸이 힘이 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깨끗하게 청소해 주시는 것이 복입니다. 힘들지만 복입니다. 우리의 눈이 그래서 하늘을 보아야만 합니다. 땅을 보면 원망하고 땅을 보면 힘들어서 주님께 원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왜 나에게 이러한 일을 허락하시는 겁니까? 우리의 눈이 땅이면 자꾸 원망만 나옵니다. 깨끗하게 청소되느라고 몸이 힘들고 삶이 힘든 것을 저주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눈이 땅에만 있으니까. 땅이 잘 안 되면 하나님께서 나를 미워하시는구나, 나를 저주하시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교회 다니면서 돈을 잘 벌고 병 치유받고 건강한 것만 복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주님의 참사랑이 사랑으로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다 때에 따라 주시는 주님의 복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이 땅에서 잘 사는 것을 제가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때에 따라서 주시는 주님의 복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에 눈을 두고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가야만 합니다.
아멘.
하늘의 복이 참된 복이라고 믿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의 복은 내 영혼의 보화가 쌓이는 것입니다. 하늘의 복은 내 영혼이 건강하게 치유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복이 더 좋습니다. 그 복은 영원한 복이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서 36장 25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아멘. 에스겔서에서는 맑은 물로 정결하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의 더러움은 맑은 물로만 씻을 수 있습니다. 더러운 성전을 맑은 물에 담구어 주십니다. 우리를 맑은 물에 담구어 주십니다. 우리는 맑은 물 속에 완전히 수몰되어져 버려야만 합니다. 더러움이 씻겨질 때까지 물 속에서 씻겨져야만 합니다. 계속해서 씻어야만 합니다. 내 마음대로 이제는 내가 됐다. 주님 이제 됐습니다. 주님 이제 저는 깨끗하게 됐습니다. 이제 나는 물에서 나와도 되겠습니다. 라고 내가 내 마음대로 물에서 나오면 안 됩니다. 주님께서 꺼내 주실 때까지 맑은 물 속에서 있어야만 합니다. 포도즙 틀 속에서 포도즙을 밟고 밟고 또 밟아서 물이 완전히 돼서 그 물에 내가 수몰될 때까지 그 물 안에서 살아야만 합니다. 주님 이제 내가 됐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내 마음대로 기준을 삼고 거기에서 나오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꺼내주실 때까지, 그때까지 물속에서 씻음을 받아야만 합니다. 창세기 9장 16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아멘. 40주야로 맑은 물이 쏟아집니다. 40주야로 심판의 물이 쏟아집니다. 40주야로 맑은 물이 쏟아집니다. 주님께서 물을 계속 붓고 계시는데, 물로 계속 씻어주시는데 주님 이제 됐습니다 라고 하고 방주에서 나오면 죽습니다. 주님께서 이 문을 열어주시고 나오라고 할 때까지 가만히 있어야만 합니다. 생명싸개 안에 들어있는 의로운 생명은 삽니다. 그러나 내 안에 있는 모든 짐승들은 그 맑은 물로 다 씻겨지게 됩니다. 다 청소되어집니다. 그렇게 우리는 맑은 물로 씻어야만 합니다. 40일간 떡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의 떡, 세상의 물을 먹지 않는 것입니다.
육신적으로 40일간 아무것도 먹지 아니하고 금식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40일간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세상 소리, 세상 진리, 세상 즐거움을 찾지 아니하고 온전하게 40일간 맑은 물로 씻어야만 합니다. 그 40일 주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그 날짜만큼 그 물 안에서 맑은 물로 씻김을 받아야만 합니다. 주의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아서 먹고 또 먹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내 배에서는 쓰게 됩니다. 내 배에서는 쓴 약이 되어서 내 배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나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내가 깨끗하게 청소됩니다. 그렇게 맑은 물로 우리는 씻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무지개의 약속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그 약속을 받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 18장 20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아멘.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죄악으로 가득한 우리의 마음이 심판되어져야만 합니다. 불이 쏟아져서 다 태워져야만 합니다. 소멸하는 영과 심판하는 영으로 다 태워져야만 합니다. 맑은 물로 다 씻어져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한 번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가나안인 우리의 마음에는 죄악의 성이 가득합니다. 짐승의 소굴이 가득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여리고 성도 무너져야 하고 아이 성도 무너져야 합니다. 이렇게 31명의 왕, 31개의 성이 무너져야만 합니다. 무너지고 또 무너지고 또 무너지고 또 무너지고 그렇게 많이 무너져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주님 나는 됐습니다라고 우리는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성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때가 될 것입니다. 때가 이르면 무지개의 언약을 받을 것입니다. 때가 이르면 아버지에 대해서 밝히 알게 될 것입니다. 때가 이르면 주님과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때가 이를 때까지 우리는 말씀을 계속해서 먹어야만 합니다. 말씀을 계속해서 살아야만 합니다. 은혜만 받지 마시고 은혜 받아서 말씀을 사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듣지만 마시고 말씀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가지셨으면 말씀을 가지고만 있지 말고 그 말씀을 사시길 바랍니다. 생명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우리들은 말씀을 순종할 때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다른 기쁨이 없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마음 깊은 곳에서 이 기쁨이 올라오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순종하면 순종할 때는 힘이 들고 생각으로는 하기 싫은 생각이 올라와도 그 생각을 무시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마음 깊은 곳에서 기쁨이 막 올라옵니다.
아멘.
그 기쁨이 나를 덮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말씀에 더욱 순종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천국입니다. 그렇게 기쁨에 덮여서 평안에 덮여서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이 천국입니다. 기쁨 가운데 평안 가운데 천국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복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한 주간도 하늘의 기쁨과 평안으로 천국을 살게 되시기를, 그렇게 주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주님의 사랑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